앞쪽으로 가.
네, 발가락 붙이는 거야.
그러니까. 야, 너도 발 붙여.
발가락이 선생님 발,
야, 이러다가 혼자 혼자 여기서 이러고 있었잖아.
머리 어떻게 빼?
그러니까 이러고 있... 빠졌어요? 아니, 됐다. 머리 이제 나. 아, 됐다. 아, 됐다. 아, 우리 너무. 아, 됐다. 오케이. 저기 여기 다 두 시 같아요. 어, 네.
네, 두 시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분.
오늘은 너무 추워서 한 시간 내내 못해요. 그래서 삼십 분 정도 하셔도 아마 되게 추우실 거예요. 그래서 선창, 선창을 이제 한 분이 맡아 하시면 뒤에서 보상하라, 보상하라, 보상하라.
대한민국 국민이 전하는 소중한 의견이라고 생각하시고 귀담아 주시고 정책에 잘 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바람을 갖고 오늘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실효성 있는 형평성 있는 정책을 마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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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는 생존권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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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종 차별하지 말고 형평성 있게 정책을 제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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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효성 있는 형평성 있는 정책을 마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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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종 차별하지 말고 형평성 있게 정책을 제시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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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내 체육시설 집합 금지를 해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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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는 생존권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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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장하라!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먹고 살기 힘들어 힘들어. 지금 아시죠? 지금 누, 지금 네, 계속 이슈화가 돼가지고 계속 나오시는 것 같아요.
엊그저께도 왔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어.
그럼 선생님, 우리 요가인 거 이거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당연하죠.
그렇죠, 우리 요가인 거 한번 들어주세요.
저 일요일 날 제가 썼었어요.
아무도 안 써서.
일요일 날 제가 써서 주셔갖고 들고 있었거든요.
어.
혼자 외롭게.
어, 그니까.
아무도 안 모여요. 저 혼자 하려고 했는데 우리도 했었어요.
그니까. 우리도 그래서 급하게 만들어가지고.
저 지금 붕대하고 온 거예요. 지금 다 다쳐갖고.
세상에.
근데 아무도 안 와요.
커피라도 한잔 사드려야겠다.
아무도 안 와서 이제 제가 들게요.
그니까 이게. 네, 시바난다 요가는 그냥 세계적인 체인인데 저희 센터 놀러 오셔야 돼요.
어디예요, 어디?
한남동. 여기 신한남동.
어, 가까워요.
네. 지나가면서 간판 보이고 한강중에 한번 놀러 오세요.
가까워요. 갈게요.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어, 아이스도 어,
수고하셨어요.
다 번창하세요.
가세요.
단톡방에 사진 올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세요.
완전 힘 있던데?
선생님 앞에 서서 말만 몇 년째인데 그러면 그거 못 지르나?
아, 나 못 질러.
<laughs> 아, 왜 그럴까요?
낮은 놈이라.
선생님은
나중에 목소리 터졌어. 나중에는.
선생님 울고 있는 줄 알았잖아요.
아, 눈물 났어, 진짜. 농담 아니라 울컥하더라, 나는.
앞에서.
그것도 그렇고.
빨리 이거 조만간 이거 풀어줘야지. 이게 뭐 하는 짓이야. 태권도는, 나는 어제 내가 기사를 잘못 본 거야.
아니, 그리고 또 어떤 그 여기 뉴스에서요, 이거 요가를 껴가지고 나가가지고 요가가 다
응.
맞아, 맞아.
연주 알았어요, 사람들이.
그래, 그래.
또 아무래도 정, 저 앉아서 하니까 요가는 괜찮나 보다 하고 그 기사를 또 그대로 믿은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맞아, 맞아.
막 뛰거나 이러질 않으니까. 여기 다 나오죠.